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나를 표현하는 하나의 스타일이죠. 특히 테슬라, 벤츠, 비엠더블유, 마이바흐, 람보르기니처럼 명품 자동차를 타신다면 그에 걸맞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중요해집니다. 오늘은 그런 프리미엄 차량에 어울리는 명품 감성의 전용 차량용 우산을 소개할게요. 디자인은 물론 기능까지 완벽합니다. 펼치기만 하면 설치 끝! 접으면 콤팩트해서 보관도 간편하고 유브이 차단, 방풍, 그리고 차량 브랜드 맞춤형 디자인으로 감성까지 더했죠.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춘 여름철 필수템. 내 차의 품격을 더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고급차를 위한 선택, 디테일에서 완성됩니다. 일. 테슬라, 테슬라 전용 엘이디 반사 자동 우산. 첫 번째 제품은 테슬라 모델 삼, 모델 Y, 모델 S, 모델 X 전용으로 제작된 엘이디 반사 스트립 우산이에요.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건 우산 가장자리에 달린 엘이디 반사띠입니다. 밤에 비오는 날 차에서 내리거나 탈 때 주변 차량들에게 자신의 위치를 눈에 띄게 알릴 수 있어서 안전성이 확실히 높아져요. 그리고 이 제품은 자동 개폐 방식으로 버튼 하나만 누르면 빠르게 펼쳐지고 접히기 때문에 테슬라처럼 프리미엄 차량과도 잘 어울려요. 우산 소재는 고밀도 방수원단으로 물방울이 쉽게 흘러내리고 유브이 코팅이 되어 있어서 강한 햇빛도 막아줘요. 디자인은 테슬라 감성과 잘 어울리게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블랙 바디에 로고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접었을 때도 슬림해서 차량 사이드 포켓에 쏙 들어갑니다. 이. 람보르기니 스타일 대형 삼 단 접이식 우산. 두 번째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엘피 칠백 스타일을 따라 제작된 대형 삼 단 접이식 자동차 우산입니다. 일단 크기가 크기 때문에 비가 와도 몸 전체를 감싸주는 넉넉한 커버력이 장점이고, 차에서 타고 내릴 때 몸을 거의 다 가릴 수 있어서 실용적이에요. 우산의 프레임은 튼튼한 항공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있어 바람에 강하고 자동 개폐 버튼도 부드럽게 작동돼요. 디자인은 완전 슈퍼카 느낌으로 고광택 블랙 우산에 람보르기니 감성 아이콘이 들어가 있어서 우산 하나만 들어도 존재감이 있어요. 남성분들이 특히 선호할 만한 스포츠카 무드 실용성을 동시에 챙긴 제품입니다. 삼. 마이바흐 전용 유브이 방풍 우산. 다음은 마이바흐 더블유 이백이십이, 에스 사백오십, 에스 오백팔십, 지엘에스 육백 등과 어울리는 프리미엄 자동 접이식 방풍 우산이에요. 이 제품은 유브이 차단 효과가 매우 강력해서 여름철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그늘처럼 느껴질 정도이고, 방풍 구조가 탑재되어 바람이 불어도 뒤집히지 않도록 설계돼 있어요. 전체 자동 개폐 시스템은 물론이고 고급 우산 특유의 정숙하고 부드러운 작동음까지 갖추고 있어서 프리미엄 차량에 딱이에요.
우산 내부는 이중 원단 구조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훨씬 좋고 손잡이는 non-slip 기능까지 있어 젖은 손으로도 안정적으로 쥘 수 있어요. 이 제품은 기능과 품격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사. 벤츠 전용 고강도 자동 우산. 네 번째는 벤츠 전용으로 제작된 에이씨, 이, 브이, S클래스뿐만 아니라 지엘에이, 지엘씨, 에스엘케이, 스프린터 비토 등 다양한 모델과 잘 어울리는 다용도 자동 우산이에요. 특징은 방풍 기능이 매우 강한 구조입니다. 우산 프레임이 이중 골격으로 되어 있어서 바람을 받아도 뒤집히지 않고 복원력도 뛰어나요. 또한 내부는 차광 코팅이 된 자외선 차단 처리가 되어 있어서 햇빛 아래에서 타는 느낌 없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줘요. 손잡이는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들고 있어도 손목에 무리가 없고 벤츠 감성에 맞는 무광 블랙 컬러와 로고 포인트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어요. 일상용으로도 차량용으로도 정말 실속 있는 제품이에요. 오. 비엠더블유 전용 접이식 방풍 우산. 마지막은 비엠더블유 M 시리즈와 어울리는 엠파워 디자인 자동 접이식 우산입니다. 엠삼, 이삼십육, 에프삼십, 지이십, 에프팔십오, 에프구십칠 등 다양한 시리즈에 어울리는 감각적인 디자인이 눈에 띄고요. 클래식하면서도 스포티한 외형이 비엠더블유 오너분들의 취향을 제대로 저격해요. 방풍 기능은 물론 고밀도 발수 코팅이 적용되어 비가 와도 물이 잘 튀지 않고 우산을 살짝 털면 거의 마른 상태로 접을 수 있어요. 유브이 차단 코팅, non-slip 손잡이, 자동 개폐 기능은 기본이고 우산 내부에는 엠파워 스트라이프 포인트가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요. 비 올 때도 스타일 포기 못하는 비엠더블유 오너라면 이 우산은 꼭 하나쯤 소장할 만한 제품입니다. 오늘 보신 명품 차량 전용 햇빛 가리개 우산은 단순한 차량용품이 아니라 차량의 품격을 지켜주는 하나의 액세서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우산처럼 자동으로 펼쳐지고 차량 전용 디자인이라 설치도 딱 맞고 자외선과 여름철 열기로부터 실내를 보호해줍니다. 여기에 브랜드 감성까지 제대로 챙겼으니 이건 단순한 sunshade가 아니라 명품차의 마침표라고 해도 되겠네요. 지금 할인 혜택도 풍부하니 여름 나기 전에 하나쯤 장만해 두시면 후회 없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고급차에 어울리는 멋진 아이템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